Hi everyone! Welcome to EBSe 초등 발음 클리닉. 저는 여러분의 영어 발음 고민 해결사 헤일리 선생님이에요. 자, 오늘도 정말 중요한 꼭 알아야 하는 영어의 발음 규칙 여러분 저와 함께 배워볼 건데요. 먼저 오늘의 단어와 문장 영어 원어민의 음성으로 한번 들어보고 올게요. Let's take a listen.
Action. I love action movies. Station. I'll meet you at the train station. Information. I need more information.
오케이, 오늘의 단어도 여러분 잘 들었나요? 잘 알아들었나요? 같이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렇게 세 단어가 나왔습니다. Action, station, 그리고 information. 자, 어때요? 오늘의 규칙, 공통된 규칙 바로 보이죠? 맞습니다. 마지막에 있는 이 tion 오늘의 주인공이에요. 어떻게 발음하는지 같이 한번 살펴볼까요? 자, 이렇게 단어 마지막에요. tion이 있으면 tion으로 읽는 게 당연히 아니겠죠. 이거 많이 본 친구들도 있죠? 발음이 어떻게 되나요? 조금 랜덤하게 느껴질진 모르겠지만 션으로 발음이 돼요. 영어 규칙상 이렇게 생긴 글자들이 모여 있으면 션이라고 여러분 기억해주면 됩니다. 정말 곳곳에서 많이 보일 테니까요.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하는 법칙이에요. 자, 그럼 오늘의 단어들 한번 만나서 같이 한번 구체적으로 연습을 시작해 볼까요? 먼저 첫 번째 단어, 액션이겠죠. 우리 이거 액션 영화 이런 이야기할 때 정말 많이 쓰는 필수적인 단어인데요. 액티온이라고 당연히 아무도 실수하지 않지만 기본적으로 우리가 익숙한 단어로 시작해 볼게요. 액션. 어렵지 않습니다. 난 액션 영화를 정말 좋아해. I love action movies. Action movies. 항상 이 tion 보이면 action 할 때 내가 편안하게 할 수 있는 이 발음을 여러분 기억하면 좋아요. 자, 두 번째 문장. 이것도 전혀 어렵지 않네요. Station. 그렇죠. tion 부분 션 처리해주면서 station. 역이라는 뜻이죠. 기차역에서 만나자. 내가 너를 기차역에서 만날게. 영어상은 이런 식으로 말할 때가 많은데요. 번역은 기차역에서 만나자. 이렇게 자연스럽게 되겠어요. I'll meet you. 내가 널 만날게. 즉 만나자. At the train station. 기차역에서. One more time. I'll meet you at the train station. Station 여기에도 tion 들어가 있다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정말 많아요.
자, 마지막 단어. 이것도 정말 흔한 단어인데요. 조금 긴데요. 강세가 in에 하나 그리고 may에 하나 있거든요. may를 조금 더 강하게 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은 tion 발음으로 끝내주는 거죠. Information, information. 자, 어렵지 않아요? 정보라는 뜻이 있고 난 더 많은 정보가 필요해. 이 정도 정보는 충분하지 않은데 더 많이 필요해. 해볼까요? I need more information. 이거 당연히 여러분 informa 한 다음에 tion 이렇게 발음하면 안 되고 tion 전혀 어렵지 않아요. 항상 똑같습니다. Information. I need more information. 오케이, tion, tion으로 발음하는 연습. 우리 같이 큰 소리로 하러 그럼 떠나볼까요? Let's practice the pronunciation together. 네, 여러분. 오늘 배운 단어와 문장들 지금부터 큰 소리로 영어로 소리내서 말하면서요. 우리 입에 확실하게 익히는 시간 가져볼게요. 준비됐나요? 첫 번째 단어부터 시작합니다. 우리 이거 정말 흔하게 말하는 action. 영어로 발음을 할 때는 이 act 부분 조금 더 입을 크게 길게 늘어뜨려서 act 이렇게 발음해주면 돼요. 평범하게 액션이 아니라 action. 오케이. 듣고 따라해 주세요. Action, action. Good job. 이 tion 발음 계속 주의를 하면서 두 번째 단어, 역이라는 단어죠. 기차역 뭐 이런 얘기할 때. 자, 요거 바로 갈게요. Station. 한 번 더. Station. Great job. 전혀 지금 어렵지 않습니다. 자, 마지막 단어. 강세도 좀 주의를 해야 하는 단어인데요. in에 하나, may에 하나, 그리고 may에 조금 더 크게 주면 돼요. 강세는. 그리고 마지막은 당연히 tion 처리로 해줄 겁니다. 듣고 따라해 주세요. Information. One more time. Information. Great job! 좋아요. 이제 문장들에서 우리 이 단어들 또 만나볼게요. 첫 번째 문장. 난 액션 영화를 정말 좋아해. 그냥 like 좋아하는 거 말고요. 정말 좋아해서 love로 한번 가볼게요. 그리고 tion 발음 계속 신경 써주세요. 자, 갑니다. 듣고 따라해 주세요. I love action movies. 그렇죠. One more time. 큰 소리로. I love action movies. Good job. 두 번째 문장 갈게요. 기차역에서 만나자. I'll meet you at the train station.
네, 여러분 좋아요. 조금 긴 문장이니까요. 한 번 더 천천히. I'll meet you at the train station. 네, 여러분 잘하고 있어요. 큰 소리로 따라하고 있죠. tion, tion이라는 거 우리 뇌와 몸에 확실하게 각인을 시켜야 합니다. 자, 마지막 문장. 난 더 많은 정보가 필요해. 정보라는 단어 information, tion 부분도 계속 신경 쓰면서 바로 갈게요. I need more information. 그렇죠. 선생님이 이렇게 제시해주는 박자에 맞춰서 자, 조금 더 빠르게 한번 가볼까요? 이번엔 I need more information. Wonderful! 여러분 정말 잘했습니다. tion, tion. 오늘의 포인트는 이게 끝이에요. 정말 간단하죠? 자, 그럼 우리 맨 처음에 들었던 영어 원어민의 음성을 다시 한번 들어보고 얼마나 이번엔 더 잘 들리는지 체크도 하고요. 다시 한번 듣고 따라 하겠습니다. 준비됐죠? Let's do it one last time.
Action. Action. I love action movies. I love action movies. Station. Station. I'll meet you at the train station. I'll meet you at the train station. Information. Information. I need more information. I need more information.
네, 영어 발음이 고민인 여러분을 위해서 저 헤일리 선생님이 언제나 여기 이곳 EBSe 초등 발음 클리닉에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Bye bye!